중학교 1학년 영어 교과서 2과 대화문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게 될 부분은 Mission Across Culture라고 해서 그 culture가 문화라는 의미인데 문화별 뭐 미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나라, 각 나라에 사는 이제 다른 등장인물들이 나오는데 한번 어떤 인물들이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name is Bihong.
내 이름은, 자, my name, 내 이름은 비홍입니다. 자, 비홍 하면은 이제 예전에는 뭐 영화, 아주 유명한 영화가 있었는데 아마 지금 중학교 학생들은 그 영화 잘 모르실 거고요.
I live in Shanghai.
샹하이, 우리 샹하이라고 하죠. 상하이. 상하이를 영어 발음으로 하니까 샹하이라고 발음했네요. Live는 live in까지 해서 주황색으로 갈까요? 어디 어디에 살다 라는 의미고,
I play Go after school.
자, 요 go라는 게 무슨 중국 게임인가 봐요. 그래서 나는 방과 후에 go를 플레이한다, 뭐 한다 정도가 되겠죠. 자, 비홍이의 얘기 들어봤고요.
I'm Stacy.
나는 스테이시입니다. 스테이시라는 등장인물이 등장했고,
I live in Melbourne.
자, 저는 live in 앞에서도 나왔네요. 멜번에 살고 있습니다.
I go horse riding.
Horse는 말이라는 의미, riding은 타다, 타기. 그러니까 두 개를 합치면은 말타기가 되겠죠. 나는 말타기를 갑니다. 오, 스테이시는 말타기를 간다고요.
My name is Ama.
제 이름은 아마입니다. 아마는 어디서 왔을까요?
I live in Nairobi.
나이로비에서 왔네요. I live in 뭐 어디 어디에 살다 계속 등장하고 있죠.
I make African masks after school.
After school이라는 표현 앞에 비홍이도 이야기했는데 방과 후에라는 의미죠. 방과 후에 African 마스크를 만들어요. 자, 마스크는 우리 요즘 많이 쓰고 다니는 마스크를 의미하는 거고요. 가면.
저는 African 마스크를 만듭니다. 방과 후에.
I'm Rodrigo.
자, 이번 등장인물은 로드리고이네요.
I live in Buenos Aires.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삽니다.
I enjoy playing soccer.
나는 즐깁니다. 뭐 하는 걸 즐기냐? 축구하는 거를 즐긴대요. 앞에서 enjoy 1과에서 배웠었나요? enjoy는 뒤에 ing를 데리고 다닌다는 거 살펴봤었죠. 자, 저는 축구하는 거를 즐깁니다. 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문화에 있는 다른 학생들의 표현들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